아직도 이렇게 많이 챙겨 다녀? 나는 이거 하나면 되는데. 반갑습니다. 델럭입니다. 네, 오늘 오랜만에 또 화장품 리뷰를 하러 왔습니다. 오늘 리뷰해볼 제품 바로바로 그루밍랩에서 나온 에너제틱 프로 올인원 타우린 워시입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2in1, 3in1, 올인원 제품이라도 그렇게까지 들어봤는데 5in1이더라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폼 클렌징, 샴푸, 그리고 바디워시, shaving foam, 데오도란트 기능까지 들어있습니다. 남자들이 사용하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요즘에 킥복싱이랑 헬스를 같이 하고 있는데 킥복싱 글러브 챙기고 헬스, 손목 보호대, 스트랩, 복압 벨트 등등 챙기고 나면 가방에 자리가 너무 없어요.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막 세안도구를 들고 다니기 너무 힘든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하나로 정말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고요. 그리고 필터 정화하면 뭐예요? 바로 숯이 있죠. 그래서 이 제품은 특이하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까만색으로, 또 그리고 남성분들 운동하고 나면 냄새가 진짜 땀냄새, 이제 곧 또 여름이고 벌써 많이 덥잖아요. 땀냄새도 많이 나고 걱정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이 제품에 데오도란트 기능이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샤워하고 나와도 집까지 오는데 걸어오면서 땀이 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집에 또 한 번 더 씻는데 그 사이에 땀이 나더라도 땀냄새 걱정 없이 집에 편안하게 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이 좀 특이한 게 제가 샴푸에 카페인 샴푸는 들어봤는데 이 제품 타우린이 들어있대요. 에너지 드링크에 많이 들어있는 성분이잖아요. 제가 또 타우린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피부에 닿게 되면 이제 수분 공급도 해주고 생기 부여를 해주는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좀 더 탄력 있고 조금이라도 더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. 또 그뿐만 아니고 티트리 성분이나 크레아틴, 멘톨, 머드팩 성분 이런 거 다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이 제품은 5in1인 것만큼 머리도 감고 세안도 하고 면도도 하고 바디워시도 쓰고 다 해도 정말 피부에 자극 없이 깨끗하게 씻기는 느낌이더라고요. 또 걱정하는 게 이렇게 많은 성분이 들어있어서 피부에 안 좋을까, 자극될까라는 걱정 많이 하시는데 저도 피부와 민감성의 수부지 피부인데 전혀 문제 없었고, 또 찾아보니까 피부 안전성 검증 테스트에서 저자극 인증을 받은 제품입니다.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걱정 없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거품이 얼마 정도 나오는지 직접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손에만 해도 거품도 많이 나고 정말 헬스장에서 급할 때 shaving하기도 좋습니다. 네, 이렇게 실제로 사용하면 어느 정도 거품 나오는지 또 어떤 느낌인지 제가 직접 보여드렸는데요. 여러분도 꼭 운동하시거나 이런 분 아니더라도 여행 갈 때도 정말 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, 또 군입대하신 군인분들 또 정말 이거 하나로 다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대학생 여러분도 요즘에 또 여름 온다고 헬스 학교에서 많이 하실 텐데, 헬스 하시고 각 동마다 밑에 샤워실 있잖아요. 거기서 이거 하나 있으면 학교 책가방에 넣고 다녀도 전혀 문제 없을 만한 파우치 사이즈이고, 그리고 튜브형이라서 정말 사용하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럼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!